안녕하세요. 오늘도 더 아름다운 내일을 준비하고 계실 여러분께 저희 주식회사 대봉의 카카오 채널 플러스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대봉의 카카오 채널 플러스 친구가 되시면 세 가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첫째, 저희 제품의 상세한 사용법과 신제품에 대한 정보를 정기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둘째, 제품의 규격, 포장 수량, 사용법 등 모든 궁금한 내용이 있을 때 빠른 대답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셋째, 주문 접수가 빠르게 가능합니다. 가격, 납기 등에 관련해서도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주식회사 대봉의 카카오 채널 플러스 풀친이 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다음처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시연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 카카오톡을 실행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상단의 검색란에 주대봉이라고 입력하시면 채널이 확인됩니다. 그러면 선택하시고 추가하시면 됩니다. 저희 대봉의 풀친이 되어주셔서 저희와 함께 성장하는 아름다운 동행 친구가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전기 배관자재 전문업체 주식회사 대봉은 항상 여러분의 더 가까운 곳에서 신뢰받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